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드리머 여러분, 드리머 여러분의 댓글을 읽어드림 브이드림 김민지 대표님과의 Q&A 진행을 맡은 저는 여러분들의 드림이 정영천입니다. 오늘은 드리머 여러분이 평소에 브이드림과 저희 대표님께 궁금했던 질문에 답을 가져보는 시간을 가질 것 같은데요. 브이드림의 <laughs> 대표님이신 김민지 대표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대표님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비타민 G, <laughs> 브이드림의 대표 김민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저희가 지난달에 저희 브이드림과 대표님께 궁금한 질문들을 받아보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혹시 달린 댓글들 한번 확인해 보셨어요?
댓글 매일매일 봤어요. <laughs> 댓글을 보면서 진짜 와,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구나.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정말 많은 댓글들 또 재밌는 댓글들도 달렸지만 저희가 정말 고민해봐야 되는 댓글들도 달렸었는데요. 근데 오늘은 아쉽지만 수많은 댓글 중에 딱 8개만 대표님께 답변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직원들의 예측 불가한 댓글도 한 3개 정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대표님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는 작성자 멍멍이님께서 작성해 주신 댓글입니다. 대표님이 현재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떤 힘든 일이 있었고 또 이를 극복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답변 부탁드립니다.
진짜 많았죠. <laughs> 힘들 일이 너무 너무 많아서 제가 말하려고 하면 <laughs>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2018년 1월에 저희가 창업을 하고 나서 거의 저는 7개월 가까이를 저 월급을 하나도 못 가져가는 적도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는 자본 때문에 너무 힘들고, 그리고 나중에 회사가 어느 정도 성장하니까 조직 문화, 또 사람 관계, 또 직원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여러 가지가 힘든 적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그때가 제일 힘들었지 않았나.
그렇죠.
<laughs> 네.
네네. 그러면 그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혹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그 힘듦에 집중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늘 꿈꾸는 대로 되어 왔었고 말하는 대로 저는 되어 와서 소름이 끼칠 정도예요. 그래서 저는 하면 된다. 제 인생 좌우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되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왔었어요.
두 번째 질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작성자 지은이님께서 질문해 주신 건데요. 브이드림을 운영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기억과 앞으로의 바램은 무엇인가요?
힘든 적도 많았지만 정말 행복했던 일들이 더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에는 장애인 근로자들이 첫 월급 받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떡을 보내오거나 샌드위치를 만들어 오신다. 매번 이렇게 너무 감사하게 선물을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한테도 늘 정말 우리는 보람된 일을 하고 있어. 사명감 가지고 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진짜 더 많은 분들이 스스로 자활할 수 있도록 진짜 브이드림이 돕는 것이 저희의 바람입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온승엽님께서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장애 인식 개선을 위하여 장애인들이 노력해야 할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비장애인들이 바꿔야 되는 인식도 많이 있지만 우리 장애인들도 바꿔야 되는 인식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장애인은 이렇게 해야 돼, 비장애인은 이렇게 해야 돼 라는 프레임 속에서 조금 벗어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본인의 능력이나 장점을 더 승화시킬 수 있는 일에 집중을 하고 단점을 이야기를 하지 말고 불편한 점을 이야기를 하지 말고 그런 부분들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 스스로도 저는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이제 손보민님께서 작성해주신 질문입니다. 메타버스와 장애인 취업의 연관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메타버스는 그냥 가상 공간이 아니에요. 가상 공간이 아니라 가상 공간과 현실의 세계를 연결하는 것이 메타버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장애인들이 실제 지금 재택근무 시스템을 통해서 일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고객사인 와이즈넛을 레퍼런스로 메타버스화 시키어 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 장애인들이 본사를 한번 방문해 보고 싶어요. 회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회의실 직원들은 어떻게 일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요 라고 하는 직원들이 많이 있거든요. 저희가 첫 번째 레퍼런스로 와이즈넛을 1층부터 5층까지 3D 가상 공간으로 지금 놔두고 본인이 재택근무 시스템을 통해서 출근을 하게 되면 회의실이나 이런 부분들을 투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또 우수 근로자를 통해서 지금 마일리지라는 부분들을 계속 지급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나중에 정말 마켓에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소셜 마켓에서 쓸 수 있도록 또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장애인들에게는 메타버스가 진짜 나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다섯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작성자 김동훈님께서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대표님에게 장애인이란?
알다시피 저희 회사 명이 브이드림이잖아요. 브이드림은 Barriers Dream, Victory Dream이에요. 그래서 정말 우리 장애인들의 다양한 꿈이 승리의 꿈으로 될 수 있도록 우리 브이드림이 지금 서포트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에게 장애인이란 꿈꾸는 사람입니다. 진짜 장애인분들이 꿈꾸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우하하님께서 남겨주신 질문인데요. 장애인분들이 취업을 희망하는 인기 직종 베스트 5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네, 베스트 5. 5의 5위. 5위는 <laughs> 영상 편집.
쪽입니다. 저희가 콘텐츠 진흥원이랑 같이 해서 영상 편집 크리에이터들을 양성을 해서 금융업에 배출을 시킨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크리에이터나 유튜브 활동 이런 부분들, 그리고 기업에서도 CSR을 많이 하면서 영상 편집을 채용을 의뢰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4위는 웹 디자인. 네, 그리고 요즘에는 웹 디자인을 이제 실제적으로 직무기술서에 의뢰를 하시는 기업들도 많이 늘어났고, 실제 저희 회사에서도 청각장애인 웹 디자이너가 있습니다.
웹 디자인.
그리고 3위는 소셜 마케팅, SNS. 요즘에 기업들 내에서도 SNS 채널들을 운영하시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채널들을 운영을 맡기는 직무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2위는 IT 직군. IT 직군에서 지금 현재 챗봇 데이터 질문지를 만든다거나 데이터 labeling 작업을 한다거나 이런 기초적인 직무부터 그리고 개발 직군에 이르는 부분까지 많이 의뢰를 하시고, 지금 저희가 100인 이상의 기업들뿐만 아니라 50인 이하의 기업들도 IT 기업이 아닌데도 IT를 조금 넣어야 되는 기업들이 많이 의뢰를 하시고 계세요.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뭐 아직까지는 공공기관이겠죠.
1위는?
<laughs> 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에 대한 그 장애인 근로자분들의 그런 채용 의뢰도 많이 있고, 네, 하고 구인 구직 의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사실 1위부터 5위까지 다 들어봤는데 사실은 지금 현대 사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떠오르는 직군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 질문을 드리면 브이드림의 경증 장애인에 대한 생각과 계획이 있으신가요? 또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이상적인 장애인 고용률은 어느 정도인가요?
네, 계획 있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저희가 각 직군별, 장애 유형별에 대한 직무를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세분화시키는 작업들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업무 성과나 근속, 장애 유형에 대한 것들이 데이터가 쌓이고 있기 때문에 어떤 직군은 어떤 직무가 맞고 어떤 장애 유형이 맞다라는 것들을 저희가 기업에 제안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대표님 그 가장 이상적인, 대표님 생각하시기에 가장 이상적인 장애인 고용률은 몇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퍼센트라기보다는 실질적인 공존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무적으로 이제 억지로 고용하는 것보다는 이제 기업들이 먼저 솔선수범으로 나서가지고 장애인분들을 고용을 하고 일하기 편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정말 그런 사회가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작성자 조옥연님께서 작성해주신 질문인데요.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한 2020년, 22년 활동 목표, 또 실천 과제, 또 마지막으로 주안점은 무엇인지 질문해 주셨습니다.
저희 2022년의 브이드림은 공신력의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잘 해왔지만 앞으로 정말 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장애 인식 개선에 저희가 발빠르게 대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지금 발달장애인 뮤지컬 단원들을 같이 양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회적 문화복지 공감 쪽이랑 같이 양성을 하고 있는데, 이쪽을 통해서 저희가 교육청, 기업 등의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또 진행을 할 거고, 여러 공공기관과의 협업 사례들을 굉장히 많이 이뤄낼 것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정말 기업이 부담금 때문에 장애인을 채용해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업무 생산성이 나오네? 너무너무 일을 잘하네? 생각보다 정말 일을 잘해서 비장애인보다 일을 잘하는 경우가 많아요. 라는 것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기업에서 정말 괜찮은 인재와 기업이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을 저희 브이드림에서 서포트를 할 것입니다.
네, 그럼 이렇게 8가지 질문을 이제 대표님께 직접 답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었는데요. 어떤 느낌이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댓글들을 보면서 와, 이런 댓글들도 하시는구나, 정말 우리 브이드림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너무너무 뿌듯했고, 사실 저희가 지금 우리의 브이드림의 팬덤이 생겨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정말 재택근무 시스템을 통해서 취업뿐만 아니라 이분들의 라이프 케어까지 당사자, 유관기관, 학교, 그리고 ESG 경영을 앞두고 있는 기업들이 모일 수 있는 커뮤니티 플랫폼을 만드는 게 저희 목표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우리와 우리 드리머들이 함께 꿈꿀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지만 대표님 이제 아직 끝나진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직원분들 한번 모시고 대표님께 질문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저희 직원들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고객 성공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송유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객 지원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하채원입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현장에서의 목소리를 들어볼 수 있는 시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유민님부터 대표님께 질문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대표님, 저희 브이드림에 이제 전속 모델을 뽑는다면 원하시는 연예인이 있으신지 조금 궁금합니다.
저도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었거든요. 근데 조세호 씨 있잖아요.
조세호 씨요?
<laughs> 네, 조세호 씨가 지금 완전히 <laughs> 네, 위로 위로 수직으로 이렇게 계속 계속 올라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은 네.
그래서 지금 늘 이야기를 했던 우리 회사의 J커브와도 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도 조세호 씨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laughs> 이 영상을 혹시라도 보실지 모르는 <laughs> 네, 조세호 씨, 네.
네, 영상 편지 한번 그러면 조세호님.
<laughs> 저 브이드림과 함께 좋은 일을 <laughs> 한번 해봐요.
네, 세호님께 영상 편지가 꼭 닿을 수 있기를 저희도 한마음으로 한번 네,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 세호님 한번 주시죠.
네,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저희 브이드림 회사 내부 전체 분위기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네. 제가 말하기는 조금 자랑 같은데 <laughs> 저는 우리 회사 직원들이 굉장히 젊잖아요.
네. 네.
젊고 자유로운 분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지금 사무실마다 음악이 틀어져 있고 자유롭게, 저한테도 자유롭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늘 제가 보고를 위한 보고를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는 제가 이야기하면 조금 자랑 같아요. <laughs> 그래서 나는 역으로 우리 직원들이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그럼 역질문으로
네. 네.
저희 아까 대표님께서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실제로 음악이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어떤 음악을 할 것인지 신청곡을 또 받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근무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한 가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대표님께서 저희 브이드림 직원들에게 바라는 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22년의 슬로건은 우리의 방식으로 압도하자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드림이들이 너무너무 각자 자리에서 잘해주고 있었어요. 근데 정말 본인들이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는 힘이 되고 누군가에게는 희망이 된다는 걸 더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양쪽 어깨 무겁게 자부심 가지고, 네, 프라이드 장착해서 <laughs> 네, 더 많은 장애인들이 일자리뿐만 아니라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을 하셨으면, 사명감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해주신 대표님께 박수 한번 저희가 네, 다시 한번.
<laughs>
저희가 오늘 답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가 어떠세요, 두 분은? 네.
네, 이렇게 인터뷰가 처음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대표님께서 편하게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서 네, 원활하게 진행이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네, 알겠습니다.
이런 자리 자주 만들어주세요. 네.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오늘 귀한 답변 또 해주신 대표님께 마지막으로 박수 한 번 더 보내드리면서 네, 저희가 한번 인사하고 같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브이드림!
브이드림!